깊은 숲 속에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숲을 함께 나누며 행복하게 살았죠. 푸른 나무잎 사이로 햇살이 비추고 나뭇가지에서는 새들이 노래했어요. 다람쥐들은 나무 위아래를 쫓아다니며 놀았고요. 그 다람쥐 중에 토피라는 다람쥐가 있었어요. 토피는 장난기 많은 다람쥐였지만 나쁜 버릇이 하나 있었죠. 바로 거짓말하는 걸 좋아했던 거예요. 토피는 사소한 일에도 큰 일에도 거짓말을 했어요. 가끔은 굳이 거짓말할 필요가 없는데도 거짓말을 하곤 했죠. 다른 다람쥐들은 토피와 친구가 되려고 노력했어요. 함께 도토리를 모으자고 토피를 초대하고 같이 게임을 하자고도 했죠. 하지만 토피는 자주 거짓말을 했고 다른 다람쥐들은 토피의 거짓말에 점점 지쳐갔어요. 어느 날 지혜로운 올빼미 할아버지가 토피에게 물었어요. 토피야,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니? 거짓말은 문제만 일으킨단다. 하지만 토피는 꼬리를 흔들며 뛰어가 버렸어요. 듣고 싶지 않았던 거죠.
라니야, 네 둥지 근처에 무서운 여우가 있어.
어떻게 아기들을 지켜야 해?
화창한 어느 날 아침, 토피는 이웃집 라니가 도토리를 모으는 것을 보았어요. 라니는 언제나 다른 동물들과 나누는 친절한 다람쥐였죠. 라니는 겨울을 위해 커다란 도토리 더미를 모아두었어요. 토피는 라니의 도토리를 갖고 싶었어요. 토피는 맛있는 도토리에 눈을 고정한 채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갔어요. 라니는 깜짝 놀라 숨을 들이켰어요. 그리고 가족들이 걱정되어 재빨리 달아났죠. 라니가 사라지자마자 토피는 라니의 도토리를 낚아챘어요. 그리고 볼이 터져라 도토리를 집어넣고는 자신의 빈 둥지에 숨겼죠. 토피는 라니를 속인 게 조금 마음에 걸렸지만 그보다는 기뻤어요. 저 도토리 정말 맛있겠지. 토피는 이제 다시는 먹이를 모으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숲속에 큰 폭풍이 몰아쳤어요. 바람은 나무 사이를 세차게 휘몰아쳤고 하늘에서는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죠. 토피는 둥지 안에 웅크리고 비를 피하려고 애썼어요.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 토피의 둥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훔친 도토리들은 바닥에 떨어져 비에 떠내려갔죠. 폭풍이 지나가고 토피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너무 배가 고팠죠. 라니의 도토리를 모두 잃어버렸기 때문에 먹을 게 하나도 없었어요. 토피는 슬프고 부끄러웠어요. 거짓말을 해서 얻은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달았죠. 토피는 비참한 기분으로 숨어 있던 곳에서 기어 나왔어요. 숲은 엉망진창이었고 토피의 배도 텅 비어 있었죠. 먹을 것을 찾아야 했지만 다른 다람쥐들에게 도움을 청하기에는 너무 부끄러웠어요.
토피는 숲속을 걷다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숲속 빈터 한가운데에 전에 본 적 없는 나무가 서 있었죠. 나무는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바로 마법의 진실의 나무였습니다. 진실의 나무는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였지만 오직 진실을 말하는 사람의 소원만 들어주었죠.
진실의 나무님, 저는 너무 배가 고파요. 도토리를 좀 주실 수 있나요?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빈터의 낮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아기 다람쥐야, 이 숲은 도토리로 가득하지만 진실의 나무는 오직 정직한 자에게만 응답한단다. 넌 진실했니?
토피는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죠.
아니요, 진실하지 못했어요. 라니의 도토리를 훔쳤어요.
진실의 나무는 더욱 밝게 빛났어요.
내 거짓말을 인정했다니 다행이구나. 이제 라니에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진실만을 말하겠다고 약속해야 한다.
토피는 그것이 옳은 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토피는 라니를 찾아가 모든 것을 이야기했어요. 거짓말을 하고 도토리를 훔친 것을 사과했죠.
라니야, 거짓말하고 도토리를 훔쳐서 정말 미안해.
토피야, 괜찮아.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네가 교훈을 얻었다니 다행이야.
토피는 진실을 말하고 나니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토피는 라니와 다른 모든 동물들에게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진실의 나무는 토피의 정직함에 대한 보상으로 도토리를 잔뜩 뿌려주었어요. 그날 이후로 토피는 약속을 잘 지켰어요. 진실을 말했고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먹이를 모았죠. 다른 다람쥐들은 토피가 달라진 모습을 보고 기뻐했어요. 토피를 다시 게임에 불러주었고 음식도 함께 나누었죠. 토피는 거짓말을 하는 것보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훨씬 더 보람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게 토피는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가장 거짓말쟁이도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 정직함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토피가 항상 진실을 말하게 되면서 숲은 더욱 평화롭고 즐거운 곳이 되었답니다.